자, 시그마 용법인데 다음 시간까지 외워야 될 게 좀 있어요. 시그마 용법. 자, 시그마 용법이라는 게 있는데 시그마 용법은 쌤이 일단 좀 몇 가지 써줄게요. 시, 자, 시그마가 어떻게 나오게 된 거냐면 우리가 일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um, 합의 약자인 에스엔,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이렇게 표현하죠. 근데 우리는 삼 항부터 뭐 이십 항까지 합 이런 것을 표현할 방법이 없죠. 에스엔으로는. 물론 표현하려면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래서 빼기 이 항까지 합, 첫째 항부터 이십 항까지 합해서 이 항까지 합을 빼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되긴 하지만, 그리고 이 에스엔이라고 표현되는 이 여기에 관계된 식은 에이엔이 나와 있어요, 없어요? 에이엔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에이엔 구하는 것들을 했었잖아. 맞지? 자, 그래서 우리는 시그마라는 기호를 이제부터 쓰는데, 이 시그마 기호는 원래 그리스어의 S에 해당되는 숫자예요. 시그마가 그리스어의 S에 해당되는 숫자다. 그냥 그 알파벳이다. 대문자로. 그래서 S도 썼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 그리스어를 가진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 자, 시그마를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K가 일 항부터 이러면 얘가 시작을 얘기하는 거야. 만약에 지금 삼 항부터다 그러면 여기가 삼 이러면 되는 거죠. 오케이? 오 항부터다 그러면 여기가 K가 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래서 이십 항까지다 그러면 여기다가 마지막까지, 그러니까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에이엔인데 K라고 적으면 이 말은 오가 들어가서 에이 오, 육, 에이 육 해가지고 어디까지? A의 이십까지. 얘를 의미하는 거다. 얘가. 이런 의미야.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일반항을 여기다 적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등차수열 같은 경우는 이럴 거야. 시그마 K가 일부터 n항까지 등차수열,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에이엔이 이케이, 이엔 플러스 삼이라는 이런 등차수열이다 라고 하면 여기다가 이케이 플러스 삼 이렇게 넣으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면 얘는 이러한 등차수열의 일반항을 가진 놈의 n항까지 합이다 라는 거죠. 이게 에스엔 이렇게 되는 거지.
됐습니까? 이걸 의미하는 거야, 시그마가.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시그마 용법이라는 게 있는데 뭐 필요 없어. 이제 뭐 그런 의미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런 의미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런 의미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떤 의미들을 가지고 있느냐? 자, 그래서 문자는 K입니다. 변하는 문자는 K야. 그래서 시그마 K가 일부터 n항까지, 일부터 n항까지 에이케이 그러면 이게 에스엔을 의미하는 거죠? 맞지? 일 항부터 n항까지 합. 맞죠? 자, 그 다음에 시그마 K가 일부터 n항까지, 일부터 n항까지 상수가 있고 어떤 상수가 있고 에이케이다. 이러면 우리는 상수를 끄집어내고 시그마를 이렇게 쓸 수 있다. 이렇게 상수를 끄집어내고 C 곱하기죠. 이렇게 끄집어낼 수 있다. 다음 세 번째, 시그마 K가 일부터 n항까지 여기에 상수만 있다. 그러면 상수만 있다는 얘기는 일 항도 만약에 얘가 사다. 시작. 그러면 일 항도 사, 이 항도 사, 삼 항도 사 이런 얘기야. 그럼 걔네들의 n번째까지 합이니까 어떻게 돼요? 씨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그마 K가 일 항부터 십 항까지 이거 오다. 그러면 이 말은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오 더하기 해서 열 번 이렇게 더한다는 얘기잖아. 맞죠? 그러면 얼마? 오십. 이렇게 둘 곱한 거. 다음 시그마 K가 일부터 n항까지 어떠한 에이케이라는 일반항과 비케이라는 일반항이 있어. 이런 놈이 덧셈 뺄셈으로 돼 있다면 시그마는 따로따로 쓸 수 있다. 이렇게 따로따로 쓸 수 있다. 하나 더. 하지만 시그마 K가 일부터 n항까지, n항까지 에이케이 곱하기 비케이 같이 이렇게 곱으로 이루어진 놈은 따로따로 쓸 수 없다. 곱이나 나눗셈은 따로따로 쓸 수 없습니다. 이것은 아니다. 됐습니까? 요거. 그 다음 이제 시그마 용법. 이건 시그마의 기본적인 성질이고요. 용법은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여기가 만약에 K다. 일 차식으로 K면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 된다.
그 다음에 시그마 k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k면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일이 된다. 다 외워야 돼요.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제곱이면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이다. 마찬가지로 시그마 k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k제곱이면 육분의 n, 엔 마이너스 일, 이엔 마이너스 일이다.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 삼승이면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다. 시그마 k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k 세제곱이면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이다. 다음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여기가 연속하는 수야. k 곱하기 k 플러스 일 이렇게 연속하는 수면 원래는 곱은 따로따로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전개해서 원래는 해야 되는데 이런 놈은 삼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다. 하나 더, k가 일부터 n까지 연속하는 세수다. 그러면 사분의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삼이 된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외워가지고 오면 선생님이 쪽지 시험을 볼 거야. 시그마 용법에 대해서. 여기까지 외우시면 다음 시간에 쪽지 시험을 볼 거예요. 연속하는 두 수는 연속하는 세 수, 연속하는 세 수는 연속하는 네 수. 이렇게. 연속, 얘는 연속하는 하나의 수니까 연속하는 두 수잖아. 그치? 여기까지 적어 놓으시고 외울 수 있도록 하세요.